여기가 바로 바스가르, 독립공화국 연방의 기밀 우주 프로그램이지.
유아이알 영토에 들어오는 건 처음이네요.
아직 들어온 건 아니지. 바스가르는 독립지역이었다. 유아이알은 운 좋게도 이 지역을 점령. 하, 아니지. 이 멋진 땅에 자유를 찾아줬지.
어, 잘 들어. 내가 전에 열받은 떠돌이들만 여기 산다고 했던 거 기억들 나지? 캐런 패덕이야. 가장 열받아 있는 방랑자지.
이 사람이 그 유아이알의 인맥이에요?
내가 싫어하는 게 두 가지 있어, 베어드. 씨오지와 애들. 근데 둘 다 데려왔구나.
제가 싫어하는 두 가지는 노인과 사막이에요. 엘진 죽이죠?
하! 이 녀석 마음에 드는군. 따라와.
따라와.
그래, 유아이알의 우주 프로그램은 씨오지가 공개한 것보다 훨씬 진전이 있었구만. 이 기지 어딘가에 정상 작동하는 위성들이 적재된 로켓 한 대가 있어. 전체 시스템을 다시 가동하기만 하면 스웜의 본거지를 폭격할 수 있어.
펜듈럼 전쟁 중에 유아이알이 왜 위성을 사용하지 않았죠?
정치가들이 휴전을 원했으니까. 위성을 띄웠다면 전쟁이 백 년은 더 이어졌을 거다. 어쨌든 군에서는 발사하려고 했었지.
그래서 실제로 소규모의 내전이 발생했었어.
이 발사기지에 대한 건 대충 알았네요. 위성은 어딨죠?
로켓 격납고에 있겠지. 여기다.
그리고 사막 위로 날아가기엔 벼락 폭풍이 너무 심해. 그 상황에 너희 배가 들어온 거지.
질문이요. 위성이 아직 작동되는지 어떻게 알죠? 호환이 되는지는 어떻게 알고요?
어떻게 하냐고? 몰라. 이제 너네가 알아내야지.
겁쟁이만 아니라면 말이야. 또는 멍청이나.
말하는 거 대빵.
약골이나.
아, 아, 아니, 저 사람 누구예요?
친구야, 네가 믿거나 말거나. 일단 지금은 이곳의 구조를 익혀놔. 아마 여기 대부분이 모래에 묻혀 있을 테니까. 아, 그리고 가기 전에 날 보고 가.
이게 과연 제대로 작동할까?
상관없어. 작동하게 만들 거야. 그래야만 해.
그 기계에서 뭘 봤는지 이제 말해줘.
그건 내가 본 게 아니야. 그냥 느낌으로 한 거지. 이제 놈들에겐 여왕이 있어. 절대 멈추지 않을 거야. 내가 엄마를 깨웠어. 그러니 내가 막아야만 해.
그래, 하지만 혼자 떠맡을 필요는 없어. 이제 베어드한테 가자.
뭐야 이거? 씨, 완전 괜찮은데. 올려, 씨. 없음. 그래서 프레임 없어. 아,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사무실이었나 보다. 프레임 같기도 하고. 아, 아니구나. 공항이었나 보다.
아, 왔구나. 테이블에 모듈이 있지? 잭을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어.
그래? 그래? 강탈? 이건 뭐야? 아, 아니, 이제 가능. 네. 강탈해보자.
됐어요. 이건 뭐죠?
따라와.
따라와.
며칠 전에 내가 패덕한테 구호품을 보냈거든. 딥이랑 리치를 몇 개씩.
음, 흥미로운데요? 분명 뭔가 위험한 거였겠지만 흥미롭네요.
고마워. 나일스의 기계에 대해 듣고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이걸 강탈이라 부르지. 너도 해봐.
강탈. 해보라고.
뭐야 이건.
잭, 실력을 보여줘.
리얼?
와우, 집단의식을 해킹하는 법을 알아낸 거예요?
아니, 잭은 뇌에 전기를 쓸 뿐이야. 지속 시간도 짧고 무식한 방법이지. 먹히지.
그럼 어떤 수험에다가 쓸 수 있나요?
뭐 사실 우리 실험 대상 데이터가 적긴 한데, 아니, 그냥 질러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야, 돈 아까도 들어온다고 하더니
아, 하나 더. 가기 전에 패덕한테 들러봐. 바로 앞에 있어.
베어드 하나만 더요.
바로 앞에 있다고?
이 해머를 쏘아 올리고 나면 당신을 믿어도 되는지 알아야겠어요.
걱정하지 마. 이번엔 제대로 해낼 거야.
리지와 호송대에게 일어난 일은 당신 탓이 아닌 거 알죠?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지만 버튼을 누른 건 나야. 사실 그때 뭔가 예감이 좋지 않았어. 누르고 싶지 않았지. 하지만 난 눌렀고 결국 내 탓인 거야.
그 일은 아니에요. 요즘 제이디랑 얘기해요?
안 하려고 애쓰지.
제이디가 정말 이상해졌나봐. 뭐가 제이디를 바꿔?
이리 와서 이걸 좀 봐.
뭔데?
몇 주 전까지만 해도 너희들이 수엄이라 부르는 놈들을 잘 막아내고 있었지. 그러다 상황이 달라졌어. 놈들이 똑똑해졌지. 갑자기 놈들이 갑옷을 입었어. 그리고 이걸 만들기 시작했지. 원하면 하나 가져라.
혼자서 스웜과 싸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 그래서 베어드가 여기 오는 걸 허락한 거다.
어이구.
우리가 너희 로켓 발사를 도우면 너희가 우리 땅을 되찾는 걸 돕는 거지. 말이 나와서 말인데 우리 물 공급이 끊어졌다. 다시 복구하려고 여러 번 시도해봤지만 그 빌어먹을 수엄들 때문에 영 쉽지가 않아.
해머를 쏘아 올리는 게 우리 최우선 임무지만 도와드릴게요. 뭘 하면 되죠?
나가는 길에 급수탑이 있다. 거기 있는 우리 사람들로부터 연락이 끊긴 지 꽤 됐어. 별일 아닐 수도 있고 별일일 수도 있지. 가능하면 확인 바란다.
또 반푼월드인가?
네.
중요한 질문 하나 하지. 너희들 확실히 준비는 돼 있는 거냐? 왜냐하면 배는 이미 활주로 위에 있고 사막이 널 기다리고 있거든.
아, 또 반푼월드구나. 푼월드 아니고 반푼월드. 이게 뭐였지?
옛날 유아이알 깃발이네.
그래. 패덕이라면 아마 유산이 어쩌고 하겠지.
아, 저거. 저걸 어떻게 나가죠? 나가자.
알겠습니다. 아니! 나온다.
이 패덕이란 사람은 어떻게 알아요?
믿기 어렵겠지만 한 분대에 있었지. 같이 군법 재판도 받았어. 아주 긴밀한 관계야.
그를 믿는 거군요.
나랑 만날 때마다 다신 말도 안 하겠다고 으르렁대긴 하지만 그걸 떠나서 목숨도 걸 수 있을 만큼 믿는 친구야.
아. 얘 이거 숨겨. 여기 어떻게 나가냐? 그러니까. 이건 뭐야? 아, 마크로자. 꼈을까? 유랑민의 신조. 고자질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 옆에서 뭐? 똥 싸지 않는다고?
사관 후보생일 때 데드랜드에서 훈련받은 덕에 사막에서 유용한 지식을 좀 알지.
우리 중에 도시에서 자란 건 한 명뿐이고 난 아니야. 내가 처리할 수 있어.
좋아.
베어드, 누구 올 사람 있어요?
아니, 없는데.
누구냐?
좋은 일은 아니겠네요.
너는 너구나.
어이가 없네. 우릴 막으러 온 건 아니길 빌어.
아, 사실은 케이트.
소용없을 테니까. 한 번이라도 내 말을 들어보지 그랬어.
나 알았어. 말해봐.
아니, 됐어. 신경 꺼.
야, 우린 도와주는 거야. 너만 좋다면.
잠깐, 뭐라고?
카다르산 얘기 들었어. 네가 아는 것들, 네가 그래, 네가 날 믿지 않는다는 거 알아. 나 때문에 벌어진 일들을 생각해 보면은 그럴만도 하지.
진도 네가 여기 오는 것에 찬성한 거야?
쟤는 몰라.
정말?
그렇다면 쟤도 우리 편인 건가?
그래, 뭐 바즈도 나쁜 놈은 아니더라고.
아니, 나쁜 놈 맞아. 너네가 적응한 거지.
<laughs>
저놈들은 또 뭐냐?
친구들이요. 여기 합류할 거예요.
그래, 마음에는 안 드는데.
네.
저 두 놈과 같이 일하려면 그렇게 해. 하지만 난 너희랑 일하는 거지. 쟤들은 아니야.
괜찮겠어?
어차피 난 도우러 온 거니까. 어, 베어드.
베어드도 싫어하는데? 예. 이렇게 인간관계 막.
그럼 가자. 레이븐을 타고 위성을 찾으러 가자고.
레이븐은 안 돼. 벼락 폭풍에 다 죽을 거다.
그럼 어쩌죠? 걸어가요?
굳이 걷고 싶다면 그래도 돼. 하지만 다른 계획이 있지.
아, 설마 그 배는 아니겠지?
저 배가 맞아.
좋아. 가기 전에 할 얘기가 있어.
할 얘기 있다고.
중요한 거야.
뭔데?
그래, 말해봐.
넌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그리고 다치고 나서는 우리를 밀어냈지. 완전히 다른 사람인 것처럼.
그래, 그동안에 나는 내가 아니었어.
그럼 지금 넌 뭔데?
네 친구.
난 제이디가 자신의 어두운 면을 받아들이도록 설득 중이었는데 너희 둘 때문에 자꾸 좋은 면만 부각되잖아.
내 친구. 팔이 지금 정상이 아니야. 맞아.
잭, 펄스!
없지. 둘러봐도 돼.
내가 계란이야.
좋아, 여기서 기다릴게.
아니! 못하네.
좋아, 왜 우리가 여기 왔는지는 아는데 어디로 가지?
동쪽에 오래된 로켓 격납고야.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유랑민이 있을지도 몰라.
그럼 가자. <laughs> 잠깐, 너 지금 그럼 가자라고 해.
음.
지난 몇 달이 사라지는 건 아니야.
델, 그만해.
아니야, 괜찮아. 말하게 둬. 아니, 잠깐만. 지금 너는 이성적인데 나 혼자 소심하게 구는 것 같잖아. 그래도 돼.
맞아.
난 뭘 증명하러 온 게 아니야. 도우러 온 거지.
박하네.
나도야. 이제 제이디의 품이라는 걸 나도 갖게 됐네.
델타, 페더, 내가 거기 침투하게 해줘. 필요한 일이야. 이 기지의 사령관은 패배할 거라고 예상하고 모든 군사 컴퓨터에 일종의 부트 섹터 바이러스를 심었어.
네 명이 됐다. 맞나? 시월에요? 그러게요. 나올 때 한 달 전에 미리 발, 발표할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기술 장비들은 수십 년간 먹통이었겠네요.
그래, 잭이 여기 남아있는 악성 소프트웨어를 제거하고 재부팅할 수 있을 거야.
나오려나 본데.
연결만 시키면 돼.
네, 베어드.
연결만 시키면 돼.
알았어요.
이다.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냐 근데? 맞냐 나 지금? 아, 제대로 가고 있는. 맞구나. 이쪽으로 갔다가 또 나가야 띵 띠딩 띵띵띵띵띵띵띵띵 띵 띠딩 띵띵띵띵띵 띵 띵띵. 어디야? 들어간 입구 같은데? 맞다? 왠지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잠깐만. 그러겠죠?
저게 그 로켓 격납고인가 봐. 배를 세우고 옛날 로켓을 찾아보자.
근데 그것도 파워 시스템 있다고. 아, 나 파워 시스템 정말 싫은데. 마음에 안 들어. 레벨 시스템은 몰라도 파워 시스템은 영. 아니 무슨 파워가 뭔 파워야 파워는. <laughs> 그냥 장비 좋고 레벨 높으면 장땡이지. 됐다.
해덕 말로는 여기 swarm이 많대. 주의해.
여긴가? 여기가 아닌 것 같지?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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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이고. 어! 와! 빡세다.
제게 놈들이 있어.
야.
이걸 어떻게 하지?
예.
공격한다! 해치워!
생각해보니까 유령도 있네. 유령은 좀 멋지게 한데.
제압됐어! 포탑들을 처리해야 돼!
와, 이게 말이 돼. 도막 키우고 가자.
잘했어, 잭!
도망이 다 활용해야 돼. 아니 좀 죽으세요 좀. 죽으세요 좀. <laughs> 아니 내가 죽었네.
도와줘! 고마워, 제이디.
진짜 안 죽네.
연막탄 투척!
와, 하하. 다 좋은데 야. 큰일 났다. 던져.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정말.
해치워! 연막탄 투척!
아!
내가 왔어! 수류탄 투척!
한 방에만 안 죽으면 어떻게 던지면 되네. <laughs> 폭탄이다! 피해라. 뭔지 모르지만 날아오는 것 같다 야.
도와줘서 고마워, 잭!
도마기 딱이네. 터지는 거 아닐까? 안 터지네. 야야 맞는다 맞는다. 애들 몸빵이 미쳤어. 몸빵 좀 낮추고 싶다 애들.
해줘!
뭐야, 아니 아니야.
오, 젠장! 본관에서 놈들이 더 온다!
온다고? 야, 튀어 빨리.
아프다! 못 오게 해!
받아라!
그거 내놔, 야.
오톱을 돌려!
내놔, 내놔, 내가 할 거야. 나와, 야. 어. 내가 할 거야. 어? 뭐야? 뭔가요?
가고 있다!
살려줘, 일단. 아, 개무서워.
여기 보상장 있어!
완전 무서워.
그래, 간다!
급하게 싸워. 졸렬하게 싸워, 졸렬하게. 다 애들 앞으로 보내고 난 뒤에 있는 거야. 나 죽어도 앞으로 안 나가.
좋았어. 이제 고마워, 델.
여기 보상장 있어!
고마워.
이거 안 좋은데?
아, 하재, 고마워.
와, 뭐야, 얘. 뭔가 얘.
가고 있어!
아니, 미친놈이.
여기 보상장 있어!
도와줘서 고마워, 잭!
잘한다, 우리 팀. 아니, 무슨 머리에 세 대가 맞아 헬멧이 벗겨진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어, 죽을 뻔했어. <laughs> 여기서 또 죽을 뻔했어. 운이 좋아서 살았다. 아, 얘 또 진짜 야, 무섭다. 완전 무서워. 다?
그만. 이제 다 죽었어. 잘 자라.
배덕, 수험들은 해치워버리고 격납고로 가고 있어요.
로켓은 안에 있을 거다.
방심을 못해.
통역이 필요하면 말해. 필요하게 될 테니까.
옳지. 랜스.
난 다섯 개 언어를 하거든.
네, 알았어요.
가자.
들어가자. 도와줘.
들어가.